안녕하세요. 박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지원입니다.
네, 저는 페이스입니다.
있어요.
오늘
오지 마세요. 야.
아오니 최신 버전 출겜 제작 비비탄 아오니 대저택. 저가 아오니 할게요.
네.
히로시 하세요.
히로시는 빠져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오니는 30분 했다고 나왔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세겠습니다.
이게 숨바꼭질 같은 거네요.
10, 9,
잠깐만요. 다시요.
30, 29, 28, 27, 26, 25, 23, 24, 20, 아, 잠깐. 10, 9, 8, 7, 6, 5, 4, 3, 2,
근데 옷장에 있으면 못 볼 수도 있어.
1, 0, 땡. 근데 옷장에 있어도 들키면 끝이야. 아오니 대저택이고. 도서관.
난 타케시랑 달달달달.
여기 타케시 있는 데다. 누나 여기. 기억나지 여기. 헤이. 피아노방. 침실. 화장실. 네.
니.
야, 이거 너무 짧네요. 제가 이겼는데 이번에 저가 1호 시작할게요. 아오니 아이템 저 지금 1층에 있습니다.
네.
왜 그거 끼세요? 아오니 아이템 끼셔야죠.
드릴게요. 두 개 드릴게요.
아니에요. 님 죽인 걸로 쓰면 돼요.
네. 저 주세요.
다검,
아오 아이템.
츠, 다이아 갑옷, 다이아 두고 저기서 30초 세고 오세요.
다이아 바지는요?
다이아 바지요?
네.
여기 있구나.
아.
일로 오세요.
네. 여기서 10초 세요.
아니요. 잘 봐요. 여기 들어가세요. 여기서 30초 세고 오세요.
네. 네.
제가 세라고 할 때 세세요.
네.
잠깐만요. 여기
10,
9, 8,
8, 7, 6, 5, 3, 2, 1, 0, 땡.
5, 4, 3, 2.
10, 9, 8, 7, 6, 5, 4, 3, 2, 1, 0.
진짜 떨리네요.
저는 초보니까 많이 봐주도록 하죠.
빨리 하세요.
2, 1, 0, 땡. 10, 9, 8, 7, 6, 5, 4, 3, 0, 땡.
이제 가는 거죠?
어디야?
제한 시간은 3분입니다.
근데 저택 안에서만 숨어야 됩니다. 저택 안에서 숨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움직여도 됩니다.
저는 저택 안에 안 있습니다.
야.
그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택 가까이 있습니다. 거의 딱 붙어 있습니다.
딱 붙어 있다면.
<laughs> 어? 3분 됐었습니다. 저가 이겼습니다. 예. 내가 이겼다. 네. 싫은데요? 그래서 그럼
시작. 시작하자고요.
드세요. 이제 저 아오니하고 끝입니다.
네.
저 아오니하고 끝입니다. 이제.
네. 난이도 바꿀게요.
왜요?
30초 세세요.
그럼 나는 어떻게? 1, 2, 3, 4, 5, 6, 1, 2, 3, 4, 5, 6, 7, 8, 9, 10, 1, 2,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아, 빠르게 세지 마세요.
저 밖에 있어요? 안에 있어요? 안에 있네. 이름표도 딱 보여. 어디 있는지 알겠다. 지하 감옥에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미로 같은 데도 들어가면 안 돼요.
금지해도 됩니다.
그건 당연히입니다.
네, 이것으로
진호가 이겼습니다.
네, 저가 2대1로 이겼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악성 빼고 그냥 달아주세요. 제가 대신 이걸 바치겠습니다. 바로 나와 돼지고기 해줄래?